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실업급여 구직활동 증빙자료 제출 방법에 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단순히 자격을 갖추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구직활동을 성실히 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구직활동 증빙자료를 고용센터에 정해진 기간 내에 제출해야 지속적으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직활동 증빙자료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고 어떤 절차로 제출해야 할까요? 실업급여 수급자가 꼭 알아야 할 구직활동 증빙 제출 방법 지금 시작합니다. 일. 구직활동이란 무엇인가? 고용노동부는 실업급여 수급자가 최소한의 노력을 기울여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려는 적극적 구직활동을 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구직활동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직사이트 고용이십사, 사람인, 잡코리아 등을 통한 입사지원, 기업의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제출, 채용설명회, 취업박람회 참석, 고용센터의 직업훈련 및 취업상담 참여, 온라인 오프라인 취업교육 이수, 창업준비활동 등. 단순히 구직사이트를 방문하거나 채용 공고를 열람하는 정도는 인정되지 않으므로 반드시 객관적으로 증명 가능한 활동이 필요합니다. 이. 구직활동 증빙 자료의 종류. 구직활동으로 인정받기 위해 제출할 수 있는 증빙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활동 유형 인정되는 증빙 자료, 입사지원 고용 스물네 사람 인잡코리아 등에서의 입사지원 이력 캡처, 이메일 지원 내역, 작성한 이력서 및 제출 확인 이메일 또는 문자, 면접 참여 면접 안내 문자, 이메일, 회사 방문 확인서, 취업설명회 참여 확인서, 사진, 행사 포스터와 참가 인증 캡처, 직업훈련 수강 확인서, 수료증, 출결 기록, 고용센터 상담 확인서, 참여 이력 캡처. 중요한 점은 구체적인 날짜, 지원한 기업명, 활동 내용이 명확하게 기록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호하거나 증명이 어려운 자료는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삼. 구직활동 증빙 자료 제출 방법. 구직활동 자료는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을 통해 제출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제출 고용이십사 홈페이지 또는 앱, 고용이십사 홈페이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워크이십사 고 케이알 또는 앱에 접속, 로그인 후 실업인정 신청 메뉴 선택, 각 회차별 구직활동 내용을 입력, 증빙자료 파일 피디에프, 제이피지 등 첨부 후 제출. 온라인 제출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가능하며 증빙 서류를 파일 형태로 준비해 업로드하면 됩니다. 오프라인 제출 고용센터 방문. 직접 방문하여 증빙 자료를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인쇄된 자료 또는 사진을 출력하여 제출합니다. 단, 최근에는 온라인 제출이 일반화되었기 때문에 현장 제출 시에도 사전 예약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사. 자주 하는 실수와 주의사항. 입사지원 캡처만 하고 제출하지 않음. 반드시 이력서 전송 여부까지 확인 가능한 자료로 준비해야 합니다.
활동 날짜 미기재. 날짜가 빠지면 활동 자체가 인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복 활동 제출. 같은 기업에 중복 지원한 내역은 회차별로 다른 활동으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활동 횟수 부족. 실업급여 지급 회차에 따라 최소 요구 활동 횟수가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이 회 이상이 요구되므로 확인 후 준비하세요. 오. 구직활동 인정 기준 변경 시 확인 방법. 고용노동부는 고용 상황과 정책 방향에 따라 구직활동 인정 기준을 변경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에는 온라인 교육 수강도 일정 조건 하에 구직활동으로 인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실업급여 신청자는 반드시 고용보험 홈페이지나 고용센터를 통해 최신 기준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구직활동 없이 실업급여 받는 경우는 다음과 같은 예외 상황에서는 구직활동 없이 실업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부상 등으로 인한 일시적 활동 불가, 배우자 사망, 가족 돌봄 등 불가피한 사유, 출산 및 육아기 여성, 정부 지정 직업훈련 수강 중인 경우. 단, 이 경우에도 증빙자료의 사진단서, 가족관계서류 등을 반드시 제출해야 인정됩니다. 결론. 실업급여는 단순한 생계지원금을 넘어 구직을 촉진하는 정책적 수단입니다. 따라서 수급자는 정해진 횟수만큼의 성실한 구직활동을 해야 하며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제출해야 합니다. 구직활동 증빙 제출은 단순한 서류 제출 이상의 중요한 절차로 실업급여의 지속적인 수급을 좌우하는 핵심입니다. 정확하고 꼼꼼한 준비를 통해 안정적인 수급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불합격 금지였습니다.